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무총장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도 출근길 영어 하루 다섯 문장의 컨텐츠를 들고 나왔고요. 어, 자, 오늘 관련된 표현이 이제 뭐가 있을까 한번 첫 번째 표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표현이네요. I really could use some me time. I really could use some me time. 자, me 하면은 나를 이라는 뜻인데요. 어, 나는 나를 위한 시간이 정말 필요해. 이럴 때요. I really could use some me time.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요즘 나를 위한 시간은 없고 다 남을 위한 시간만 있죠. 이럴 때 나를 위한 재충전이 필요하다. 이럴 때 쓰시면 되는 표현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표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표현은요. 막 그런 거 있죠. 너 그동안 왜 연락 없었어? 나 그동안 너무 바빴거든. 이럴 때 쓰시면 됩니다. I've been very busy. I've been very busy. 자, have been 하면은요. 이제 현재 완료형 해가지고 과거부터 지금까지 뭐뭐 해왔다 라고 하실 때 이제 쓰실 수 있는 표현이죠. 자, 나는 아주 바빠 왔었다. 그래서요. I've been very busy. I've been very busy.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표현 한번 보겠습니다. 어우, 너 너무 피곤해 보인다. 요즘 좀 많이 피곤했니? 이럴 때. You look run down. You look run down. 자, run down 하면 이제 피곤해 보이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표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 좀 쉬어야겠다. 이럴 때요. 자, it will be nice to let our hair down. It will be nice to let our hair down. 자, hair 하면 머리죠. 머리를 down, 밑으로 하다. 자, 그러니까 머리를 길게 늘어뜨리다. 그래서 우리 막 집에서 쉴 때 머리도 막 길게 풀어헤치고 막 되는 대로 눕고 이렇게 하시죠? 요럴 때 이제 편히 쉰다라는 의미로 쓰이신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it will be nice to let our hair down. It will be nice to let our hair down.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섯 번째 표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표현은요. 아, 네 번째 표현인가요? 네, 네 번째 표현이네요. 자, I will just stay home. 자, 저는 그냥 집에 있었어요. 이럴 때. 아니면은 그냥 집에 있으려고요. 이럴 때. I will just stay home. 그냥 별일 안 하고 전 쉴 거예요. 이럴 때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표현 한번 보겠습니다. 어, 별거 안 했어요. 그냥 별일 안 하고 있어. 친구가 너 뭐해? 이럴 때요. I'm not doing much. I'm not doing much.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배웠던 표현을 제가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웠던 표현.
어, 나만의 시간을 좀 쓰고 싶어. I really could use some me time. I really could use some me time. 자, 나는 지금까지 계속 바빴거든. I've been very busy. I've been very busy. 어, 너 아주 피곤해 보인다. You look run down. You look run down. 자, 집에서 그냥 푹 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It'll be nice to let our hair down. It'll be nice to let our hair down. 자, 여기서 이 hair라는 표현이요. 어, 요쪽에 들어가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Let our hair down. 아셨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표현. I'm not doing much. 별거 안 했어요. I'm not doing much. 자, 여러분 여기까지 수고하셨고요. 제가 내일은 또 다시 좋은 표현 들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